뭐야 방금 한 거? 아이고, 아이고, 조심해. 청소기? 청소로 청소하라고? 응, 알았다. 어이구. 뭐해? 어이구. <laughs> 어이구, 조심해, 조심. 어이구, 점프 재미 들렸네, 점프. 어? 어이구, 어이구, 너 멀리 뛰기, 높이 뛰기 그냥 다 하네. 어이구.
아빠.
아빠 여기 잘하고? 비행기 해줘, 비행기? 주연이 비행기 해줘? 응, 알았어. 비행기 하자, 비행기. 응, 알았어. 응.